아까 왔어, 아까.
저것도 넓게 뛰어야 되는데 좁게 뛰니까. 아, 설명을 계속 해줬는데도 저렇게 뛰고 있어. 야.
넘었어, 됐어, 핸들.
아, 늦어.
자신있게. 하나 잡아도 돼. 그, 아.
잡았어, 잡았어.
됐다! 아.
영민아! 아, 패스 빨리 줘. 씨.
영민아, 영민아, 삼촌 멀리서 왔다.
Good.
툭, 툭, 툭. 그렇지, 됐다. 아. 아, 야.
오.
그렇지.
앞에!
안 돼. 어, 됐다. 그렇지.
성훈이 나이스. 성훈이! 성훈이 패스 빨랐어.
네.
성훈이가 잘했다 지금. 패스 타이밍이 딱 오프사이드가 안 걸렸어.
너무 길죠, 길죠. 음.
그러니까 이걸 드리블 한두 번 더 쳤으면 영민이가 빠르잖아. 그럼 오프사이드 걸려.
그렇지. 또 컷. 여기. 그렇지.
아, 넓혀야 되는데 이십사 번.
가! 아.
Good, good! 봐봐, 저렇게 하잖아.
음, 맞다. 형님 말씀하신 맞다.
어. 그럼 못 잡는다니까? 빨라도. 살려가!
됐다, 됐다. 그렇지!
봐봐. 몸을 미니까 못 잡아.
음. 파울 아니잖아. 차정이잖아.
파울 아니지. 어깨 싸움이지. 그러니까 느려도 괜찮은 게 신체 느리잖아. 머리 좋게 하면 돼. 미리 밀면 돼. 그럼 어떻게 돼? 밀려가지고 이렇게 크게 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달리기가 좀 느려도 머리를 조금 쓰면은 괜찮아. 근데 문제는 그 일 대일 드리블 했을 때는 조금 문제가 생겨. 일 대일 쳤을 때 빠른 애 걸리면은 툭 치고 달리면은, 근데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되고 나도 뒤로 하다가 치고 타이밍 같을 때 그냥 어깨 쳐버리면 되거든 그때는. 예준! 그늘가 앉아있어. 우예! 됐다. 영민! 이들!
벌려! 천호준 벌려!
나이스! 아우!
천호준! 천호준! 라인 벌리라고! 뒤, 뒤, 뒤!
아.
벌려 있어야 되는데. 어, 봤지? 졸라 투지게.
이 옐로 카드는 아니잖아.
어, 이렇게 하면, 야, 이런 데서 반칙 줘도 돼. 슛 쏜다고 들어가냐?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영리하게 요런 데서는 반칙해도 되거든, 위험하면. 제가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제 고글 낀 애가 투지게 잘해.
에이.
기본기 안 좋으면 저렇게 돼.
와, 나이스 패스. 바로 때려.
내려가! 내가 봤을 때 좀 빨리 슛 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킵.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 있으면 돼. 라인까지. 라인까지. 그럼 이게 그렇지. 이렇게. 그럼 출발. 출발시키면 돼. 출발. 출발.
왜, 왜, 에이!
에이, 뒤에서 왔는데. 이렇게 된다고. 잘라 들어오고 여기서 쭉 밀어주면 돼.
반박자 빨랐으면은 이 친구 오프사이드는 아닌 것 같아.
음. 아닌 것 같아. 오프사이드 아닌 것 같아. 줘, 줘. 가운데.
아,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호준이 또 벌려.
좀 벌려.
호준이 또 벌려. 호준이 또 벌려. 호준이 또 벌려. 그렇지. 이렇게 나오면 돼. 이제 출발. 다시 출발. 앞으로 나 땡겨. 앞으로 땡겨. 반대.
으.
우리 거 아니야? Up, up. 벌려라. 나갔냐?
알았어.
응.
뛰어, 뛰어. 어우. Good. 가! 아.
십사 분 유찬이 한 거야?
어, 유찬이야. 유찬이야.
그렇지. 아.
지금 같은 경우 호준이가 차려고 했잖아. 갖다 대면 돼, 그냥. 지금. Good 패스. 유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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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찬. 아이씨. 유찬이 줬어야 되는데. 호준 벌려, 호준 벌려. 들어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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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슛! 잘해. 새끼 잘해.
누구, 누구.
응.
넘버 삼십.
삼십 번이고 열심히 뛰어. 끝났다. 오. 파울. 빨리 출발해! 호준!
헤딩!
아. 그렇지, 유찬 때려! 아. 오케이.